여러분 안녕하세요. 쩐업주부예요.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증이 생겨서 자료를 좀 가공해본 재미있는 결과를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하는데요. 바로 이천이십이 년 일 년 동안 서학개미들은, 즉 국내 투자자들은 어떤 미국 주식에 가장 많이 투자했을까인데요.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어떤 종목을 가장 많이 사고 팔았나 궁금해지더라고요. 이천이십이 년은 정말 일 년 내내 주식시장이 좋지 않았다 보니까 이럴 때는 어떤 종목에 관심이 쏠렸는지, 특이점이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고 싶었는데요. 그 결과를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천이십이 년 연간으로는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을 과연 얼마나 매수 매도했을까요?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지난 한 해 동안 국내 투자자들은 미국 주식을 백팔십사조 원 매수했고 백육십구조 원을 매도해서 총 십오조 원을 순매수했습니다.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활황을 보여서 서학개미 운동이 폭발적이었던 이십일 년도에 비하면 매수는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, 매도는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가 각각 하락했어요. 서학개미의 십오조 원 순매수 상세 내역을 좀 살펴보면요. 순매수 상위 일 위에서 오 위가 각각 TQQQ 삼 점 사조, 테슬라 삼 점 삼조, SOXL 이조, 그리고 엔비디아 팔천억, 애플 육천백오십억이었던 걸로 나타났습니다. 세 배 레버리지인 티큐큐와 에스오엑스엘이 순매수 상위 오 위 안에 모두 들어가 있다는 게 놀라웠고요. 특히나 삼 위인 에스오엑스엘과 사 위인 엔비디아의 순매수 금액 차이가 십억 달러, 거의 일 점 이조 원의 차이가 날 정도로 레버리지 종목에 대한 관심이 정말 엄청났네요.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과 매도한 종목은 무엇일까요? 바로 둘 다 테슬라로 작년 한 해 동안 국내 투자자들은 테슬라 주식을 이십삼 점 구조를 매수했고 반대로 이십 점 육조를 매도했습니다. 순매수는 삼 점 삼조를 보였는데요. 주가가 이십이 년 일월 삼백오십 달러로 시작해서 연말에 백이십삼 달러까지 떨어졌지만 그래도 작년 한 해로는 테슬라 주식은 매도보다 매수가 많은 순매수를 기록했네요. 그럼 이 위부터 십 위까지 순위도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매수 순위부터 살펴보면 이 위는 흔히 말하는 나스닥 백 추종지수인 큐큐큐의 세 배 레버리지인 티큐큐큐가 십팔 점 삼조로 미국 주식 매수 이 위를 차지했고요. 삼 위는 반도체 세 배 지수인 에스오엑스엘이 십삼 점 칠조를, 사 위는 놀랍게도 티큐큐큐의 인버스인 에스큐큐큐가 십삼 점 육조를 차지했습니다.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 이 위와 사 위가 각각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는 종목이라는 점이 놀랍네요. 오 위부터는 금액이 좀 다운되는데요. 애플이 오 점 육조로 오 위를 차지했고 육 위도 신기하게 에스오엑스에스가 오 점 이조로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어요.
티큐큐큐도 그렇고 에스오엑스엘도 마찬가지로 inverse 이티에프가 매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는 게 좀 흥미롭더라고요. 그 다음으로 엔비디아가 오 점 일 조로 칠 위, 팔 위는 삼 조로 알파벳이 차지했습니다. 구 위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점 사 조를 보였고 마지막으로 럭셔리 전기차를 생산하는 루시드가 일 점 팔 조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 외에도 큐큐큐와 아마존 등이 이십 위권 이내의 순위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럼 반대로 국내 투자자들의 이천이십이 년 미국 주식 매도 순위 탑 텐을 한번 살펴볼까요? 일 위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테슬라가 이십 점 육 조를 차지했고요. 이 위는 티큐큐큐가 십사 점 구 조를 보였어요. 그 다음으로 티큐큐큐의 inverse인 에스큐큐큐가 십삼 점 사 조로 삼 위를 차지했고요. 이쯤 되면 에스오엑스엘과 에스오엑스에스 역시 순위권에 둘 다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드는데요. 사 위는 에스오엑스엘로 십일 점 칠 조 매도를 보였고 오 위는 애플이 오 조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. 그 다음은 역시나 에스오엑스엘의 inverse인 에스오엑스에스가 육 위로 오 조를 차지했고요. 가장 인기 있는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와 inverse가 둘 다 순위에 있는 점이 정말 흥미롭더라고요. 칠 위부터 십 위는 개별 기업으로 엔비디아가 사 점 삼 조로 칠 위, 알파벳이 이 점 오 조로 팔 위, 구 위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점 일 조, 아마존이 일 점 칠 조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. 매수, 매도, 그리고 순매수 전부 다 작년 한 해 급등락이 심했던 테슬라, 티큐큐큐, SOXL, 에스큐큐큐 같은 종목이 상위권으로 포진되어 있다는 점이 정말 흥미로운 것 같아요. 그만큼 변동성이 심한 장세라 급등 또는 급락하는 종목에 관심이 많았던 거겠죠. 이런 결과들을 보면서 전체 투자자들의 심리와 투자 자금의 방향성을 참고로 살펴보는 것도 투자 생활을 해나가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